네, 안녕하세요. 원펀치 복싱 관장 문현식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어퍼 기술들 이번에는 이제 샌드백으로 한번 가보실 건데요. 자, one 어퍼, 원투 어퍼, 원투 양 어퍼, 그리고 명치 치고 턱 치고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one 어퍼, 어퍼 들어갈 때 우리가 보시면 샌드백을 어, 어떻게 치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배운 어퍼는 이거거든요. 그죠? 이거. 그러니까 그 저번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퍼를 인중처럼 찌, 찔러 올려라, 인중을 찍어 어, 때려라 라는 말씀 기억나시죠? 그런 식으로 해서 어퍼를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시 자, 잡아주신 상태에서 그래서 하나, 다시 잡아주시고 하나, 인중을 때린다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내 턱 높이, 이 지금 보시면 여기 빨간 점이 있어요. 우리는 이걸 붙여놨거든요, 샌드백에. 이 빨간 점만 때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점이에요. 상대편 인중. 자, 후, 다시, 자, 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들어가시면서 살짝 꺾어 올리신다고 생각하시고 긁어 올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다시 하나, 다시 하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는데, 자, 어퍼 칠 때 많이들 하는 동작 중에 하나가 이거더라고요. 어깨 다운되면서 올려치는 거. 이거 잘못하다가 어깨 크게 다칩니다. 왜냐면 상대가 이제 가드를 하고 있다가 누르다거나 블로킹을 친다거나 하면은 어퍼 칠 때 그 힘에 의해서 제가 어깨를 다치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하실 때 일 틀어주시면서 여기서 하나, 다시 하나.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또 one two 어퍼 동일하시겠죠? One, two, 어퍼, 다시 two, 어퍼, 다시 one, two, 어퍼. 자, one two 어퍼. 자, 그러면 one 어퍼 한번 가보실게요. 셋 뛰시면서 one 어퍼, 다시 one 어퍼, 다시 one 어퍼, 다시 one 어퍼, 다시 one 어퍼. 자, 그럼 one two 어퍼요. One two 어퍼, 다시 one two 어퍼, 다시 one two 어퍼, 다시 one two 어퍼, 이런 식으로. 그러면 one two 양 어퍼 가보실게요. One two 하나 둘, 다시 one two 하나 둘, 다시 one two 양 어퍼, 다시 one two 양 어퍼. 이해되셨죠? One two 양 어퍼. 그러면 원투 양어퍼에서 이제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명치 치고 턱 치고 이거 연습 한번 가보실게요. 어떻게 가시냐면 원투 하나 둘. 자, 보실게요. 원투 하나 명치, 어, 톡 내려왔네, 둘, 이런 식으로 원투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셋 넷. 우리가 명치 맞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왜냐면 살짝만 맞아도 통증이 엄청 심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하실 때 하나 둘 셋 가볍게 올려치고, 이해되셨죠? 그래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시 원투 양 어퍼. 자, 그러면 자, 두 번 타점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두 번 타점. 원 치고 밑에 치고 어퍼 치고 가보실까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이번엔 ducking을 이용한 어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가시냐면 one 어퍼 빠지고 ducking, 그 다음에 그대로 어퍼로. 자, 보시면 ducking 밀면서 어퍼 어퍼 보여드릴게요. One 어퍼 ducking 어퍼. 다시 one 어퍼 ducking 어퍼. One 어퍼 ducking 어퍼. 다시 one 어퍼 ducking 어퍼. 이런 식으로요. 그만 똑같죠? 어퍼 ducking 어퍼예요. 보여드릴게요. One two 어퍼 ducking 어퍼. 다시 one two 어퍼 ducking 어퍼. 다시 어퍼 ducking 어퍼. 한 번 더. 하하하. 이런 식으로 양손을 이용한 ducking. 다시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ducking을 이용해서도 이렇게 어퍼를 만들어 주시고, 아니면 기본 그냥 어퍼만 계속 연습을 한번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더, 어, 어퍼를 연관적으로 이렇게 계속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계속 훅 치고 어퍼 치고 훅 치고 훅 치고 훅 치고 어퍼 치고 훅 치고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연결을 하는 동작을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 이렇게 샌드백 연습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기술 하나씩 하나씩 또 나가보도록 할게요. 힘드네요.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세 번 시작. 고생하셨습니다.